안녕. 안녕. 저는 비록 땅콩이지만 여러분의 키가 크시겠죠, 저보다? 안녕. 땅콩이에요. 안녕. <laughs> 오늘부터 땅콩이로 정했어요, 여러분. 자, 어떻게 보여드리자면은 여기가 저희가 묵는 숙소고요.
난 땅콩이야.
숙소. <laughs> 숙소고요.
야, 약 먹었냐?
어때요? 좋죠?
물 어땠어?
숙소예요, 숙소.
짭새입니다. 안녕.
화장실도 보여드릴까요? 긴장되네, 실시간이라서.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넓죠? 그쵸, 굉장히 넓죠? 안녕. 굉장히 넓죠? 되게 넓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넓은데? 엄마, 이거 보라끼가 띄어. 여기가 머리색이.
멈췄어?
아니. 그리고 이거는 핸드폰.
랜들 짭새입니다.
아니, 핸드폰이래. 이 뭐야? 컴퓨터랑 큰 TV. 자, 그리고 여기 열면은 풍경은 아무것도 없겠지만 열면 있다는 점. 이렇게 있습니다. 풍경 좋죠. 안 보이죠, 아무것도. <laughs> 예, 이렇게 봐요, 그냥. 이렇게 보세요.
짭새.
짭새예요.
뭐 이거 아니야?
<laughs> 저 많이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시고 필수인 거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저가 힘이 많이 된답니다.
사랑이.
안녕.